여러분 안녕하세요. 삼 분 안양의 이연주입니다. 안양시 덕분에 인생 이막을 시작하셨다고요? 안양시에서는 중장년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는 걸까요? 지난 십팔 일이었죠. 리스타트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가 열렸는데요. 중장년들의 인생 이막이 시작된 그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함께 가보실까? 요로롱! 꿈 많은 중장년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안양시에서 온오프라인으로 제오 회 리스타트 중장년 일자리 박람회를 열었는데요. 인생 이막의 문을 두드리는 중장년들과 스물네 개 구인업체가 함께 다양한 일자리 매칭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채용관에서는 중장년 채용기업과 구직을 희망하는 중장년의 일대일 현장 면접이 진행됐는데요. 제조, 물류 서비스 등 각 분야에서 중장년 채용이 이뤄졌습니다. 또 부대행사관은 이력서 사진 촬영을 비롯해 고용 관련 정책 홍보 등 중장년 취업 준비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으로 꾸며졌고요. 안양시 베이비부머 지원센터가 주관한 신중년 특별관에서는 생애 설계를 위한 전직 지원 상담, 귀농귀촌 재무 상담은 물론 중장년이 참여할 수 있는 특화 사업과 신중년 커뮤니티 작품이 소개됐습니다. 이번 일자리 박람회를 통해 중장년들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설정하고 새로운 시작의 기회를 잡기도 했는데요. 앞으로도 안양시는 중장년의 행복한 리스타트를 위한 아낌없는 지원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신중년의 행복한 인생 이막을 안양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있는데요. 요즘에는 기온이 영하로 떨어질 만큼 겨울을 실감하게 하는 날씨가 연일 이어지고 있죠. 이때 수도 계량기를 잘 관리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수도 계량기는 기온이 영하 오 도 이하로 내려가면 동파될 위험이 있는데요. 수도 계량기가 얼지 않도록 미리 보온 조치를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계량기 보호통 내부에 헌옷 등 보온재를 넣고 비닐로 덮어 밀폐해주면 되는데요. 계량기 함으로 찬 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비닐 커버 또는 접착 테이프를 붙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또 장시간 집을 비울 때는 수돗물을 조금씩 흐르게 하면 동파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럼 수도 계량기가 얼었을 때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수도꼭지를 열어놓고 계량기 양쪽 연결 배관을 헤어드라이어로 서서히 녹여주면 됩니다. 또 계량기 유리가 깨지면 상하수도 사업소에 즉시 신고하셔야 합니다. 수도계량기 동파 예방법을 숙지하고 걱정 없는 겨울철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난 십구 일이죠. 안양아트센터 관악홀에서 백신접종센터 의료진 및 자원봉사자 등을 격려하기 위한 희망음악회가 열렸습니다. 완전한 일상을 회복하기까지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해 보이지만 의료진과 자원봉사자분들 덕분에 우리는 힘든 시기를 잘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언젠가 우리의 일상이 건강하게 회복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끝까지 방역수칙을 잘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주에 따끈따끈한 안양 소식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안녕하세요.